I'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. I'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. I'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. I've been thinking how I'm alright. There's a reason for my feelings. There's a reason why I'm healing. Yeah.
네, 안녕하세요. 뚱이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밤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네, 오늘은 비가, 비랑 눈이랑 막 같이 와가지고 나 지금 바닥은 막 녹아있는 상태인데 내일 아침에는 굉장히 미끄러울 것 같습니다. 살얼음이 얼어서 굉장히 미끄러울 것 같, 같습니다. 내일 조심하시고요. 출근길이나 뭐 돌아다니실 때 조심하시길 바라고요. 네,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네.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 갈 거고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코사지가 비슷한 아이들끼리 묶었고요. 색감은 조금씩 다르죠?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들. 두 아이 묶어서 네, 육만 원 갈 거고요. 저 지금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. 여러분. 미리 꼈어야 되는데 장갑을 찾느라고 <laughs> 장갑을 지금 찾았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아이 묶었고요. 아, 너무 예쁘죠? 입구 십이 정도 돼요. 입구 십이 정도 나오고요. 높이는 십오 정도 됩니다. 십오 되고 요 아이는, 어, 요 아이도 십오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 예쁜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갈 거고요. 요 아이들은 정말 소장 가치가 있는 아이들이에요. 너무 예뻐요. 요 아이는 살짝 녹색 느낌이고요. 녹색빛 나는 이런 아이입니다. 코사지 너무 예쁘죠, 여러분. 이렇게. 이렇게 통병이에요. 통병 스타일의 아이고요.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주면 굉장히 예쁘겠죠. 네, 두 번째 아이는 살짝 핑크빛 돌아요. 핑크빛이 살짝 도는 아이입니다. 뒤에는 약간 그레이 톤도 살짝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코사지는 이렇게 두 아이 통일해서 이렇게 예쁘죠. 아이고, 너무 앞으로 왔네요. 이렇게 두 아이 너무 예쁘죠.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입니다. 아, 너무 예뻐. 십삼, 입구 십삼 나와요. 이 아이들은 입구가 조금 넓네요. 십오, 십오 정도 나옵니다. 십오 점 오 이 정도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첫 번째 아이는 노란빛에 이렇게 핑크꽃이 이렇게 붙어있는 아이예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꽃사지 통일했습니다. 여러분. 예쁘죠? 노란빛에 약간 초, 녹색빛이 막 섞여 있어요. 색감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너무 예뻐요. 사이즈도 정말 좋고. 아, 이 아이는 약간, 어, 노란 꽃인데요. 색감은 이렇습니다. 아, 이쁜데요? 그죠? 약간 청록빛도 섞여 있고, 어, 이렇게 핑크빛도 살짝 섞여 있어요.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. 이렇게 두 아이.
이렇게 두 아이, 코사지 비슷한 아이 이렇게 묶어서 육만 원 세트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세트는 이렇게 코사지 비슷한 아이 또 두 아이 묶었어요. 아, 이쁘죠? 이 아이는 입구 십삼, 입구 십삼, 높이 십오 점 오, 십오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두 아이 묶었고요. 어, 첫 번째 아이는 약간, 어, 소라 색깔 살짝 돌면서 핑크빛도 살짝 돌아요. 이쁘죠? 이렇게 청록 색감도 살짝 돌고요. 꽃은 이렇게 노란 꽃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사이즈도 좋습니다. 두 번째 아이는 녹색이에요. 녹색에 이런 코사지를 갖고 있는데요. 아, 이 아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. 고급지죠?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두 아이, 이렇게 예쁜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이렇게 두 아이 묶었어요. 약간 녹색빛 나는 아이랑 이렇게 붉은빛 나는 아이 두 아이 묶었습니다. 두 개 묶어서 육만 원이고요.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. 어, 첫 번째 아이는 십이, 어, 십삼이 조금 안 돼요. 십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이 아이는 십삼이 넘습니다. 십삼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높이는 십오, 십오 정도 나옵니다. 십육이 조금 안 돼요. 네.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약간, 어, 핑크꽃에다가 바탕은 약간 노란빛에 파랑, 약간 녹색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 이런 느낌입니다. 굉장히 오묘한 느낌이죠. 이렇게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붉은 색깔, 언제나 예쁜 붉은 색깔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두 아이 십이 점 오, 십삼, 높이는 십오, 십오 정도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두 아이. 이 아이들 마지막 세트예요. 이 아이들 요 디자인 마지막 세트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이런 느낌에다가 약간 파란빛, 핑크빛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아, 너무 예쁘죠? 색감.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코사지도 굉장히 예쁘고요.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. 아, 두 번째 아이는 더 예뻐요. 이 아이도 살짝 파란색에 핑크빛 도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같이 세트로 묶어놓으니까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장미꽃 같죠? 이렇게 꽃 두 송이씩 달려있는 꽃사지 이렇게 묶어봤습니다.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이쁘죠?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요 아이들이죠. 작은 아이들. 이렇게 열 개 묶어서 오만 원 세트 갈 거고요. 네, 이렇게 묶어봤습니다. 색깔별로 이렇게 하나하나 묶어봤는데 요 아이들은 하나하나 보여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는 어, 이 아이들이 칠 점 오 정도 바깥, 어, 이렇게 보시면요. 이렇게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해요. 칠 점 팔 정도 나와요. 칠 점 팔 이렇게. 내경 보시면 한, 요, 요 아이들 사이즈 아시겠지만 내경 보시면 한 육 정도 나옵니다. 육 정도 나오고요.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이렇게 요런 유약 느낌의 아이입니다. 네, 이렇게 네, 이렇게 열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이렇게 열 개 묶어서 오만 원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요 아이들 첫 번째 세트고요. 이쁘죠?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구성해봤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열 개 묶었습니다. 화사해졌죠? 방금 아이들보다는 조금 화사한 느낌입니다. 네, 사이즈는 동일합니다. 이렇게 색깔 보시면 되고요. 네, 이 아이들 정리하기 정말 좋죠. 이렇게 이 아이들 요즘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정리하기 좋은 아이들 이렇게 열 개 묶어서 오만 원에 이렇게 구성해봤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이런 느낌의 아이들이 이렇게 이 아이는 청록 색감인데 이렇게 그냥 진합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청록 색감 서인경 마크 찍혀 있고요. 네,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 아이는 이렇게 약간 핑크빛에 이렇게 하, 파란빛 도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스펀지 유약으로 만든 아이입니다. 이쁘죠? 이렇게 네, 이렇게 열 개 묶어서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 네, 다음 세트는 요렇게 요런 색감으로 묶어봤습니다. 이렇게 열 개 묶어서 오만 원 갈 거고요. 네, 사이즈는 동일합니다. 입구 사이즈가 바깥지름 한 아까 칠 점 팔 정도 나왔잖아요. 안지름은 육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. 높이는 팔 정도 되고요. 네, 이렇게 열 개 묶어서 네, 이렇게 열 개 묶어서 네, 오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. 하나만 해서 예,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런 색감 예쁘죠? 이렇게 붉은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붉은색에 노랑 섞인 아이. 이렇게 열 개 묶어서 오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만 오천 원짜리 아이들 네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입니다. 네, 이 아이들 굉장히 심기 좋죠. 뭘 심어도 아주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추천드립니다. 이 아이들 입구 십에서 십일 정도 나와요. 입구 십에서 십일 정도 나오고요. 높이는 십일, 높이는 십일 정도 나옵니다. 높이 십일 정도 되는 아이들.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. 이 아이들 오늘 한 세트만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약간 파란빛 돌면서 이렇게 빨간빛이 이렇게 들어간 아이고요. 콧사지 예쁘죠? 이런 느낌입니다. 두 번째 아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청록 색깔인데 이런 느낌입니다. 반짝반짝 거리는 이런 느낌. 고급스럽죠? 세 번째 아이는 이렇게 또 주황 톤에, 그러니까 약간 빨간 톤에 이렇게 노란빛 섞인 아이예요. 살짝 주황색 같기도 하죠. 빨강이랑 노랑이랑 섞여서. 이 아이는 이렇게 핑크입니다. 핑크 보라. 이런 느낌. 이렇게 네 아이.
한 세트만 준비했습니다, 오늘은. 네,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사각 아이들 두 아이 묶었습니다. 육만 팔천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서 육만 팔천 원 갈 거고요. 아, 사이즈 너무 좋아요, 아이들. 입구 바깥지름 십육, 안지름 십사 점 오 정도 나와요. 어. 이렇게 십육, 이렇게 십오 점 오 요 정도 보시면 됩니다. 높이는 십사 점 오, 십사 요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아, 지금 또 뭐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. 막 빗소리가 또 들립니다, 여러분. 혹 촬영할 때만 이렇게 비가 내리는 건지. <laughs> 이렇게 파란 느낌에 이렇게 꽃 쪽에는 이렇게 광이 나는 아이예요. 이쁘죠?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쁩니다, 이 아이. 이렇게 꽃 쪽이 포인트 되게 이렇게 광이 나는 아이. 사이즈 좋죠? 이 아이들은 정말 심기가 정말 좋습니다. 사각이고요. 아, 두 번째 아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나, 꽃과 나비가 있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갈색 톤에 핑크빛이 살짝 은은하게 돌아요. 이쁘죠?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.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팔천 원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사각 이렇게 세 아이 묶었어요. 도저히 두 아이씩 묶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세 아이 묶었는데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십만 이천 원 나오거든요. 십만 이천 원 나오는데 십만 원에 이렇게 세 아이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사각이고요. 이 아이들 사이즈는 어, 십육, 십육 정도 돼요. 입구 십오, 십육 보시면 되고요. 높이는 십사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십사 정도 나오는 아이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십만 이천 원인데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파란빛 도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꽃은 또 이렇게 주황빛으로 이렇게 돌아요. 아, 너무 예쁘죠? 무늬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다이아몬드 무늬. <laughs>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. 두 번째 아이는 또 이렇게 노랑빛인데, 노랑색인데 느낌 있죠? 꽃이 큼지막하게 두 아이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. 와, 너무 예뻐요. 색감. 색감 진짜 예쁩니다. 이렇게 세 아이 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쁨이 배로 되는 것 같아요. 같습니다. 이 아이는 빨간 아이. 또 이렇게 노랑, 빨강, 파랑 조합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. 어, 이쁘죠? 지금 소리 들리세요, 여러분? 막 뭐가 또, 뭐가 떨어지는데 계속. <laughs> 아, 너무 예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